울적하신가요? 기분 꿀꿀할 때 그냥 걷기만 해보세요. 진짜로 기분이 확 좋아지는 이유 과학적으로 설명해드립니다. 첫째, 세로토닌. 햇빛을 받으며 걷기만 해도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이 뿜뿜 분비돼요. 둘째, 엔도르핀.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마치 천연 진통제처럼 스트레스를 줄여줘요. 셋째, 심장 박동과 호흡 조절. 규칙적인 걷기는 자율신경을 안정시켜 마음이 차분해지죠. 넷째, 마음 비우기 효과. 걷는 동안 뇌가 과부하를 잠시 멈추고 디폴트 모드 상태에 들어가요. 창의력도 감정 회복도 좋아집니다. 기분이 안 좋을 때 복잡한 해결책보다 그냥 밖으로 나가 걸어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한 걸음 같이 걸어볼까요? 활기차고 더 똑똑한 하루를 위해.